성경에 대한 오해 두 가지. 첫 번째, 성경이 너무 어렵다. 성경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. 글이다. 글씨를 읽을 수 있다면, 초등학교만 나왔다면 성경은 누구나 읽을 수 있다. 그러면 왜 자꾸 어렵다고 그러느냐? 결정적인 이유는 게을러서 그렇다. 성경을 읽지 않을, 성경을 공부하지 않을 핑계로 어렵다고 하는 거다. 그것보다 더 어려운 소설이나 그것보다 더 어려운 연예기사는 읽는다. <laughs> 디스패치가 쓴 기사, 겁나 긴 그 막 연예인의 그 불륜의 역사와 서사를 다룬 그 기사는 읽더라. <laughs> 왜? 흥미로우니까. 그것보다 더 복잡한 영화는 보더라. 인터스텔라 보더라. 서울의 봄 보더라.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인간관계 이런 거 이해 못하는데 재밌다고 보더라. 이해가 안 되면 어떡해? 또 봐. <laughs> 또 보고 또 봐. 이해가 안 되면 돌려보고. 얘가 누구였지? 앞에 가서 다시 보고. <laughs> 그러더라. 성경도 그러면 된대. 성경은 생각보다 단순한 구조와 단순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어렵게 느끼는 거고, 아, 이게 내가 내 맘대로 읽고 내 맘대로 생각하고 내 맘대로 판단하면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부담, 물론 그래야 하지만 그 부담감 때문에 성경을 멀리 하지 말자. 성경을 읽다가 어려운 단어가 나온다. 네이버 사전 찾아보면 다 나온다. <laughs> 읽기 싫어서 핑계대지 말고 읽고자 하면 읽을 수 있다. 친절한 해설자도 있다. <laughs> 물어보면 된다. 그리고 단어를 모르는 건 그건 그럴 수 있죠. 요즘에 엠지세대들의 가장 큰 문제가 그거라잖아요. 단어 어휘력이 떨어진다고. 그래서 네이버 국어사전이 좋다. <laughs> 찾으면 다 나옵니다. 물론 그거 찾아보는 것도 귀찮다. 예, 저한테 물어보십시오. 제가 기꺼이, 예, 제가 검색하여 <laughs> 알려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성경은 지루하다. 성경을 노잼으로 느끼는 이유. 그래서 이 성경 공부 시리즈가 만들어진 이유죠. 노잼. <laughs> 노잼, 재미없다. 성경을 노잼으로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안 읽어서 그래요. 읽기 전에 지레 겁을 먹어서 그래요. 어렵다는 선입관으로 읽어서 지루하게 느껴져요. 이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아니야. 이런 선입감이 있으니까 지루하게 느껴져요. 제가 삼국지라는 소설을 처음 읽을 때 그런 생각이었어요. 그림이 하나도 없어. 다 글씨야. 열 권이야. <laughs> 야, 이씨, 저거 어떻게 읽어?
그런데 학교에서 어떤 친구가 그거보다 더 두꺼운 영웅문이라는 소설을 읽어요. 이게 무협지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게 무-, 이 엄청 두껍고 글씨 조그맣고 그림 하나도 없고, 그런데 겁나 많고 뭐 삼십 몇 권 이렇게 돼요. 그 책을 읽더라 걔가. 나보다 공부도 못하고. <laughs> 물론 이제 그 시절에는 무협지 읽으면 공부 못하는 놈이라고 막 그러긴 했는데, 어? 근데 걔가 시인이 됐다. <laughs> 영웅문이라도 읽어라. <laughs> 그래서 야, 나도 좀 읽어보자. 너가 읽는데 나라고 못 읽을 소냐. 읽었더니 읽어지더라. <laughs> 근데 선생님이 자꾸 상, 영웅문 읽으면 뭐라고 하니까 삼국지를 읽어봤더니 생각보다 재밌더라. 그림도 없고 글씨만 가득하고 쫓다만하고 글씨도. 그래서 어려울 줄 알았더니 어렵지 않더라. 성경은 기본적으로 이야기예요. 이야기. 이야기라서, 그리고 성경은 그 이야기가 생각보다 스펙타클하게 펼쳐져 있어요. 그러니까 어지간한 소설이나 어지간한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그런 갈등 구조, 긴장 관계 이런 게 나와요. 우리가 열왕기하 지금 이제 열왕기 보고 있는데 거기 보세요. 계속 그, 그런 미묘한 긴장 관계와 정치적 역학과 <laughs> 이런 것들이 막 거기에 얽혀 있잖아요. 우리가 성경을 어렵다, 성경을 지루하다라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성경에서 뭔가 대단한 의미나 성경에서 뭔가 대단한 어떤 그 사실을 발견해내야 한다. 아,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계시하시려고 주신 이 책을, 하나님의 말씀인 이 책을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기-, 가볍게 읽을 수 있습니까? 이런 생각 때문에 성경을 멀리하고 성경을 지루하게 한다. 발견 못해도 된다. 일단 읽어야 된다. 일단 공부해야 된다. 왜? 그래야 알 거 아니야. 삼국지를 읽어야 관우, 유비, 관우, 장비가 형제인 걸 알 거 아니야. <laughs> 그래야 <laughs> 제갈량을 왜 만나는지 알 거 아니야. 어? 서서가 도망가고 제갈량을 소개하고 이런 모르지. <laughs> 어? 황충이 왜 활을 잘 쏘는지 알아야. 이런 얘기 하면 뭐예요? 황충이 누군지 모르잖아. <laughs> 답들. 알아야 재밌을 거 아니야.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얘기, 군대 얘기, 축구 얘기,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. 근데 남자들은 군대 얘기가 왜 이렇게 재밌어? 내가 갔다 왔거든. <laughs> 내가 경험해봤거든. 야, 너 무슨 드라마 봤어? 그러면서 드라마 본 사람들끼리 재밌어 하잖아. 왜? 봤거든. 근데 난 안 봤으면 저게 뭔 재미야? 왜 자꾸 나 빼고 저런 얘기를 해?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성경도 마찬가지다. 알면 재미있다.
그래서 노잼이 아니라 know잼이다. 성경을 알면 재미있다. 그런 의미로 노잼이에요. 성경은 소설이나 시집이나 이런 것처럼 이야기 자체에 관심을 두고 읽어도 된다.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신다. 아까 얘기했죠? 어떤 교훈, 지혜, 성찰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책을 읽으면 안 돼요. 성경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책들이 그래요. 소설을 읽을 때 이 주인공의 심정이 무엇인가? <laughs> 우리 국어 시간에 배우듯이. 이 시인의 작자는 <laughs> 이 님의 침묵, 한용운. 한용운 시인의 님은 누구인가? 일 번 나라, 이 번 민족, <laughs> 삼 번 사랑하는 여인. 그게 뭔 상관이냐. 그냥 님이 사랑하는 여인일 수도 있고 그냥 각자의 느낌에 맡기면 되는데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해요. 뭘 찾으려고 자꾸 해요. 그건 성경을 읽을 때 읽다 보면 저절로 찾아지고 저절로 발견하고 알게 돼요. 그러니까 무언가 알아내야 한다는 강박을 가지지 마세요. 그냥 이야기를 읽었다로 끝나도 괜찮아요. 예를 들면 창세기 일 장 하나님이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다. 아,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구나. 거기 끝나면 돼요. 물론 그 안에 더 깊은 의미와 성찰을, 성찰이 있어요. 의미가 있고 세계관을 발견하고 막 그래요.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그건 읽다 보면 되는 거예요. 창세기를 처음 읽을 때 아, 이런 말씀이 있었어? 몰라요. <laughs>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네 번 읽고 하다 보면 알게 되는 거예요. 제가 성, 삼국지라는 책을 열 번 넘게 읽었어요. 처음 읽을 때는 이야기 쫓아가는 데만 해도 힘들어. 이걸 띄는 게 목적이야 일단. 어? 그래서 구 권쯤 가면 관우, 유비, 장비 다 죽거든. <laughs> 유명한 사람들 다 죽고 처음 보는 사람들만 자꾸 나와요. 제갈량 하나 남아있거든요. <laughs> 재미없지. 재미없는데 일단 읽어. 그런데 삼국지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다 보면 마지막에 구 권, 십 권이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. 조조 가문이 망해. <laughs> 조조 가문이 망하고 사마의네 가문이 왕을 해먹어. 아, 당하는구나. 아이 꼬셔라. <laughs> 이제 뭐 이런 걸 발견할 수 있어요. 이미 읽어서 다 아는 이야기인데, 어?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? 어? 이런 사람이 있었어? 아, 이런 이야기가 있었구나. 이건 방, 발견하게 돼요. 그래서 본 드라마 또 보고 본 영화 또 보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그게 재미있으니까. 새로운 걸 자꾸 발견하니까. 하물며 두 시간 반짜리, 뭐 십육 부작짜리, 뭐 이십사 부작짜리 드라마도 그런데 성경은 오죽하겠냐고요. 성경도 읽다 보면 조금씩 알게 되고 그러면 또 읽고 싶어지고 그러는 책이다. 그러니까 성경을 너무 겁내지 말아라.